대한민국의 통계청이 삼, 사분기 가계소득이 오백이십오만 원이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 점 삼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참 믿기 어려운 게 가계소득이 오백이십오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늘었다고 하는데 왜 사람들은 사는 게 더 힘들다고 할까요? 소득이 늘었다는데. 그래도 쓸 돈이 없어서 그런가요? 물가가 오른 건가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미 자영업 폐업이 백만 시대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앞으로는 백만도 부족해서 백이십만, 백오십만 혹은 그 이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우려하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답니다. 결국 이 감당 못할 이 경제 상황을 만든 건 누구의 잘못이겠습니까? 물론 물가를 다 통제하기도 경제 성장률을 마냥 올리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정부가 오직 집값 올리기에만 혈안하고 이 대기업 재벌들 이 세금 깎아주고 서민들에게만 증세하고 이러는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벌리니 이 내수가 더 이제 힘겨워지는 거죠. 지금도 기준금리를 인하했는데 두 번 연속 기준금리를 인하한 건 십오 년 만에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정책적인 결정을 매우 근시안적으로 했다라고 보면 맞는데요. 경제 성장률을 높이겠다고 대기업들, 수출하는 기업들 위주로 경제를 펼치겠다고 원달러 환율을 놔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되면 한국 경제에 큰 재앙이 오른다라는 걸, 재앙이 온다라는 걸 그들이 모를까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서민들, 보통 사람들의 이 고통을 담보로 해서 저렇게 기준금리 인하하고 물가를 올리는 거죠. 물가 관리를 안 하겠다라고 한국은행이 선언한 거하고 똑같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삼, 사분기 가계소득이 오백이십오만 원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올랐지만 그 올랐다고 하는 효과를 전혀 못 본다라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저런 통계청의 통계를 보고 욕을 하는 거죠. 장난치냐고. 지금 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보통 사람들, 서민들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떤지 들여다보고 저런 얘기를 하는 거냐. 저거 곽상도 아들 같은 놈들 이 소득까지 다 평균으로 때려서 넣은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할 정도인 거죠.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기 힘들고 되게 상황이 안 좋은데 다른 이들을 내다봤을 때, 특히나 힘을 가진, 권력을 가진 이들, 기득권들, 그들의 모습을 봤을 때 예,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할, 납득할 정도의 수준의 모습을 하면 그래도 수긍하고 인정하고 하죠. 근데 이 재벌가들, 족벌가들, 검찰이나 경찰이나 아니면 정치인들이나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놈들의 하는 작태를 보면 자기들은 이 법을 교묘히 피해서 헤쳐먹고 더 이제 사리사욕을 부리는데 서민들에게만, 보통 사람들에게만 준법을, 준법을 강요하고 이 거짓을 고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이 자기들만 사기, 이 배임횡령 온갖 짓거리들을 다 벌리니까 서민들이, 보통의 사람들이 분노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나라가 하는 꼬라지가 너무 개판이죠. 이게 무슨 나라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대통령이라고 하는 작자는 술이나 처먹으러 다니고 이 매일 술독에 빠져 살고, 이 마누라라는 년은 이 온갖 이, 이 범죄나 저지르고 다니는 추악한 이 짓거리만 하고 있고, 이런 이 대통령 부부 쌍으로 이 개망장짓을 벌리고 있는 데다가 나라 경제까지 그냥 나몰라라고 배째고 놔버리니까 더 사람들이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놈의 나라에 이 통계청에서 얘기하는 삼, 사분기 이 가계소득 오백이십오만 원 사 점 사 퍼센트 성장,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겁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이 대출이 삼억, 사억, 오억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수준까지 지금 이제 불어나서 그냥 자신들이 만든 감옥에 자신을 스스로를 가둬서 지금 되게 학대하고 가스라이팅하고 괴롭히고 있고, 저기 뭐 백종원이나 장사의 신이라고 하는 놈은 이 그런 이 궁지에 몰려있는 사람들 앞에서 되게 이 난척하고 되게 훈계질하고 있는 게 지금의 세상 아니겠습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퇴직하고 나와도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치킨집하고 커피숍하고 뭐 편의점 이런 거밖에 없죠. 이런 되게 암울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게 우리는 참 많은 고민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 걸까요? 여러 가지 고민들, 상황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더 움츠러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이 경제적인 상황, 이 경제적인 상황을 엄중하게 내다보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 입맛대로 그냥 정책을 아무렇게나 펼쳐내는 저 기득권 놈들의 이 작태에 사람들이 더 이제 경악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가 맞이하는 현실들은 더 이제 잔인할 것 같습니다. 더 참혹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힘겨워질지, 얼마나 어려워질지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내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정말로 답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이런 이 우려가 기후위기를 바라는 건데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아서 더 놀라울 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앞으로가 얼마나 더 험악해지려나 우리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정신 차리고 더 조심하고 더 유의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통계청에 나와 있는 통계는 사실 그냥 참고 자료일 뿐 저걸 가지고 큰 의미를 부여하는 건 무리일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소비가, 사람들의 생활 습성이 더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 흥청망청거리는 욜로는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요노라 그러대요. 요노. 필요한 것만 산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시대로 이제 점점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삶이 순식간에 이제 휘청거리기 때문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더 힘들고 더 빡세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나다니는 이 거리는 이 신사동 쪽이라 이 젊은 이 청춘들이 전날 밤새도록 술 먹고 이 배회하는 모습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날씨가 추워서인지 사람들이 많이 줄었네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모습들조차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폭 줄어들 것 같다라는 거죠. 왜겠습니까? 왜 그렇게 바뀌겠습니까? 점점 이제 사람들이 더 힘겨워하는 거예요. 살아가는 게 쉽지 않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변해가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얼마나 별로일지 우리는 피부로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올해보다 내년이, 내년보다 내후년이 아마 더 힘겨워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좀 굳게 먹고 좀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가겠다라고 각오하고 다짐하고 지내야, 그래야 삶이 조금이라도 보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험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마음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좀 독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살아낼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상입니다.